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에서 시작된 매우 특이한 음식 트렌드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바로 겨드랑이 주먹밥입니다. 이 주먹밥은 일반적인 주먹밥과는 다르게 여성들이 겨드랑이로 반죽하여 만든다고 합니다. 가격이 일반 주먹밥의 열 배에 달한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특별한 주먹밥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과 그 인기의 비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주먹밥이 왜 이토록 인기를 끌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주요한 이유 중 하나는 이 주먹밥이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문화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주먹밥을 만들며 겨드랑이를 사용해 반죽하고 심지어 땀을 내기도 한다고 해요. 이러한 과정이 그들에게 특별한 만족감을 주며 새로운 경험을 즐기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색적인 만큼 많은 이들이 이 행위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특이한 식습관에 대해 건강상의 우려를 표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겨드랑이는 세균이 쉽게 번식할 수 있는 부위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부위를 이용해 음식을 만드는 것은 위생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상업적으로 판매되거나 대량 제조될 경우 이러한 위험은 더욱 커질 수 있죠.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이 주먹밥에 대한 위생적인 지침을 마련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현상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창의성과 문화적 호기심을 존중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건강을 해치는 일은 피해야 합니다. 새로운 식문화의 탐구는 환영할 만한 일이지만 그 과정에서 위생과 건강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죠. 이처럼 겨드랑이 주먹밥은 문화적 호기심과 건강상의 우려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하는 도전적인 음식입니다. 이제까지 일본에서 유행하는 겨드랑이 주먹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음식은 분명 문화적 호기심을 자극하지만 건강과 위생에 대한 우려도 함께 제기됩니다. 우리는 새로운 시도를 존중하면서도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즉, 색다른 음식 경험을 추구하되 건강에 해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 즐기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감사합니다.